오랜 역사와 현대문화가 공존하는 한국, 그리고 한국의 수도 안전한 도시 서울. 서울의 중심부에 110년 이상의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동국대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2002년부터 함께해온 동국대학교 국제어학원. 국제어학원 친구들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예, 임마.
어, 아, 괜찮아.
잘 지냈어?
왜 이렇게 늦었어?
아, 몰라.
어디서 왔어?
집에서 하기 있었어.
아, 그래서
그렇구나. 지금 지났잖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우리 오늘 처음 만난 날이에요. 스마일. <laughs> 스마일. 웃어요, 여러분. 웃어요. 밥 먹었어요?
저는 도쿄에서 온 오멜입니다. 한국에 처음 왔을 때 교환 학생이었었어요. 지금 동국대학교에서 어학당 다니고 있어요. 한국에 처음 왔을 때 한국말 잘 못하니까 한국 생활이 너무 힘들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도서관에 왔다가 재미있는 책이 많다는 걸 우연히 알게 됐어요. 제 한국어에 도움도 돼서 항상 도서관에서 책을 찾고 필요해요. 도서관에 책도 많고 자료도 찾기 쉬워요. 그리고 시험 때 자유롭게 앉아서 공부할 수 있어서 자주 이용해요.
하나씩 나가고 할 거예요?
운동할 거예요.
왜요?
날씨가 좋잖아요.
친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루비아라고 합니다. 한국에 온 지 한 2년이 됐는데요. 오늘 날씨가 참 좋아요. 축구하기 참 좋은 날씨예요. 오늘 화이팅!
저는 한국에 오기 전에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본 적 없었고 한국어 배우기 어렵다고 생각했습니다. 한국 음식도 좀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지금은 한국 음식도 잘 먹고 특히 김치를 좋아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공부해서 한국어 능력 시험 6급 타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축구를 좋아해서 자주 오는 편이에요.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한국에 와서 교실 다음으로 많이 오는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운동장이 축구장으로 되어 있어서 축구하기 아주 좋아요. 그래서 친구들하고 같이 와서 운동할 때가 많은데요. 그 덕분에 유학 생활이 심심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장정ting입니다. 지금 동국대 어학원을 다니고 있습니다. 한국에 온 지 3개월이 되었는데 처음 왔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이 익숙해졌어요. 처음에는 아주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냈지만 이제 친구도 많이 사귀고 한국어 공부도 재미있게 하고 있어서 아주 즐거워요. 기숙사에서 산 지 3개월이 됐습니다. 한국에 오기 전에 인터넷에서 우리 국제어학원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여러 장점이 있었지만 특히 기숙사 시설, 주변 환경이 너무 좋아서 동국대 어학원을 선택했어요. 그리고 기숙사에서 살면 학교 분위기도 잘 느낄 수 있고 공부하기에도 편하고요. 그리고 다른 나라에서 온 학생들하고 같이 살면 세계 여러 나라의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거라서 재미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베트남에서 온 안이라고 합니다. 한국에 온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1년이 지났어요. 우리 학교는 남산 가까이에 있어서 경치가 정말 예뻐요. 봄에는 아름다운 벚꽃과 멋진 연등을 볼 수 있어요. 여름에는 나무가 많아서 아름답고 단풍으로 물든 가을 나무도 정말 멋져요. 눈이 쌓인 겨울 모습도 참 멋져요. 매일 학교에 다니면서 아름다운 경치 덕분에 기분 좋게 공부하고 있어요.
동국대학교 국제어학원 한국어 교육과정은 유창한 한국어 의사소통과 한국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국어 교육을 전공한 우수한 강사진과 세계 여러 나라에서 온 많은 학생들이 1급부터 6급까지 자체 개발된 교재로 소그룹 수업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어 수업 이외 다양한 문화체험 프로그램, 학생 참여로 이루어지는 한국문화축제 등 한국 문화를 체험하고 이해할 수 있는 기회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동국대학교 국제어학원은 대학 수학 능력을 높이기 위한 한국어 수업, 발음 수업 등을 진행하며 여러 장학제도를 운영하는 등 훌륭한 학습 환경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동국대학교 국제어학원은 서울 소재 상위 5위권 내 한국어 교육기관으로 더욱 힘차게 발돋움하고 있습니다.